더불어민주당이 당내 강성 지지층 이른바 개딸과의 전쟁에 나섰다. 자신들과 생각이 다른 이들을 향해 문자 폭탄 등의 공격을 일삼는 강성 지지층의 행태가 당의 부담으로 작용한다는 판단에서다. 먼저 이재명 대표가 경고장을 날렸다. 이 대표는 25일 자신의 페이스북에
우리 당 대학생위원회나 청년 정치인들을 향한 폭력적 표현은 우리 당과 공동체를 해치는 행위.
라며
분명히 말씀드린다. 더 이상의 부당한 내부 공격은 없어야 한다.
고했다. 이원욱 의원도 24일 SBS 김태현의 정치쇼에 나와
민주당한테 해로울 뿐만 아니라 이 대표 스스로에게도 해롭다.
면서
이 대표는 재명인의 마을 이장직을 사퇴하고 강성 팬덤과 절연하겠다고 선언해야 한다.
고 촉구했다. 김종민 의원 역시 23일 CBS 김현정의 뉴스쇼와의 인터뷰에서
생각이 다르다고 집단적으로 공격을 하고 폭력을 가하는데 일반 국민이 내 주권을 거기 맡기겠나.
라면서
행위를 못하게 해야 한다. 늪에 빠지는 것.
이라고 주장했다. 조응천 의원도 25일 MBC 김종배의 시선집중에 출연해
재명인의 마을 이장을 그만두고 의원들과 당 소속 정치인들에게 팬덤 옹호 발언을 하지 마라. 나부터 강성 팬덤과 절연하겠다고 선언하고 거기에 맞는 행동을 해야 한다.
고 강조했다.